뻗으면서 밀어내는 오승훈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아, 서로가 인정해줄 만하죠.
그래요. 예, 잘 차고.
네, <laughs> 좀 더 강한 인상이 있거든요.
잘 들어갔어요.
라스가 가슴 트래핑 떨어뜨려놨습니다. 오른쪽 김승준, 김승준의 크로스, 니실라 떨어뜨리고 다시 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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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자, 중원에 니실라 있고요. 야!
떨어뜨려놨습니다. 오른쪽 김승준, 김승준의 크로스, 니실라 떨어뜨리고 다시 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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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자, 중원에 니실라 있고요. 야!
슈퍼 세이브 오승훈!
와, 지금 오승훈 선수가 이거 정말 큰데요?
엄청난 세이브를 해냅니다, 오승훈. 아, 라스가 정말 이번에는 반드시 넣고야 말겠다는 강한 신념으로 왼발 슛. 이게 굴절이 된 거죠?
야, 굴절이 되면서 다이빙 뜨기에는 지금 타이밍이 안 맞았을 텐데 끝까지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예. 자, 오승훈의 엄청난 집중력. 마지막에 왼팔을 쭉 뻗으면서 밀어내는 오승훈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아, 서로가 인정해줄 만하죠.
그래요. 예, 잘 차고 잘막았어요.
예.
네, 두 선수 모두 잘했습니다.
아, 네, 아주 멋진 모습입니다. 하지만 어쨌든 <laughs> 결과가 공격적에서 더 아쉬운 수원FC의 라스인데요.